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주 필립입니다. 네, 지금 잠시 마트에 생필품을 사러 왔다가 예, 지금 쇼핑센터 옥상이거든요. 옥상에 주차를 하고 차들이 있는데 지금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햇빛을 좀 쐬면서 광합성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호주는 난리 났죠. 이제 원래 코 바이러스의 청정 지역이었는데 지금 델타 바이러스가 뭐 전국적으로 퍼지고 있어요. 이제 퀸즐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이제 며칠째 열 몇 건씩 나오고 있고, 이제 오늘 10건 나왔거든요. 10케이스가. 그 다음에 빅토리아 같은 경우에도 29케이스가 나왔고, 그 다음에 뉴사우스 웨일즈, 시드니가 포함된 곳은 지금 290건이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계속해서 점점 더 퍼지고 있는 걸 보니까 좀 심각한 상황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브리즈번 같은 경우에도 지금 락다운이 걸려가지고요, 일주일째 지금 집에 있거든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혼자 잘 놀기는 잘 노는데, 싸돌아다니면서 놀아야지 집에만 있으면은 머리가 너무 아픈 스타일이라 가지고 집에 있는 게 안 맞거든요. 지금 학교도 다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온라인 수업이 너무 힘듭니다. 지금도 몰골이 좀 많이 꾀지지하죠. 뭐 정리하거나 뭐 꾸미거나 뭐 머리를 자르러 가야 되는데 자르러 갈 수도 없어서, 그래서 뭐 이런데 뭐 이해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다음 주부터는 이제 브레이크 텀이거든요. 일주일 동안 브레이크인데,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일주일 방학은 학생들을 위한 방학이 아니에요. 예, 그 교수님들을 위한 방학이지. 이게 뭐 요번 주까지 온라인 시험이 저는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다음 주까지 에세이를 하나 써서 제출해야 되는 상태인데요. 뭐 그러다 보면 방학 금방 갑니다. 네, 그래도 집에만 있다가 오늘 이렇게 밖에 나와서 잠깐 영상을 찍으면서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네, 저는 이제 쇼핑을 끝내고 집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 너무 힘든데 그래도 뭐 집에 가야죠. 뭐 어쩌겠어요. 네, 집에 가서 또 과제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